네, 안녕하세요. 시사 뉴스를 요약해주는 여자 클라입니다. 추석 연휴 잘 보내셨나요? 이번 추석은 꽤 길어서 여행 가신 분도 계시고 또 푹 쉬었다는 분도 계셨던 것 같은데요. 그래도 또 이렇게 긴 휴식 뒤에 찾아온 일상은 사실 굉장히 더 피곤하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래도 다행스럽게도 내일 하루 더 쉴 수 있죠. 10월 9일 한글날입니다. 그래서 오늘 일요일인데도 불구하고 좀 마음 편히 일요일 연휴를 지금 만끽하고 계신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저와 함께 집에서 편안하게 이번 한 주간 어떤 시사 뉴스가 있었는지 살펴보시죠. 네, 제가 이번 주 첫 번째 키워드로 꼽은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노벨상 시즌 우리는 부럽다입니다. 네, 노벨상은 아시는 것처럼 이 다이너마이트를 발명한 알프레드 노벨의 유언에 따라서 인류에 공헌한 사람에게 수여하는 상이죠. 총 6개 부분에서 상이 수여가 됩니다. 그중에 제가 하나하나 올해 수상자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소개를 해드릴까 하는데요. 먼저 생리의학상입니다. 어떤 분이 수상을 했느냐? 물론 저는 지금 다 처음 듣는 분입니다. 여러분도 그러지 않을까 싶은데요. 커리코 커털린 수석 부사장과 드루 와이스먼 교수 이 두 분이 수상을 했다고 하는데요. 우리가 여기서 알아야 될 건 이 두 분들이 어떤 그런 업적을 세웠냐일 것 같습니다. 바로 코로나 백신 개발에 기여한 공로를 인정받아서 이분들이 수상을 하게 됐다고 하네요. 특이한 거는 사실 개발 3년 만에 상을 받게 된 거여서 굉장히 파격적이다, 이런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물리학상입니다. 물리학상은 세 분의 과학자가 공동으로 수상을 했는데요. 피에르 아고스티니, 페렌츠 크라우스, 안 윌리에입니다. 이분들은 어떤 기여를 했냐? 아토초 단위의 빛펄스를 생성하는 방법을 시연했다고 하는데요. 저도 처음 들었습니다. 이 아토초라는 게 바로 100병분의 1초를 의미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요 정도, 이런 업적 때문에 상을 받게 됐구나 정도 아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화학상인데요. 역시 세 분의 과학자가 공동으로 수상을 했습니다. 문지 바인디, 루이스 브루스, 알렉세이 예키모프 요 세 분인데요. 요 세 분은 이 양자점을 발견하고 실제 합성법을 개발한 과학자들이라고 합니다.
양자점, 언젠가 한 번쯤은 들어봤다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은데요. 바로 이 자연의 색을 거의 그대로 구현을 해서 이 차세대 디스플레이의 핵심 기술로 각광받고 있다고 합니다. 이 양자점 연구는 나노과학의 실질적인 출발선이라고도 하네요. 자, 그 다음은 문학상인데요. 이번 문학상을 수상한 사람은 욘 포세라고 노르웨이의 시인이자 소설가이자 극작가라고 합니다. 그의 희곡이 무려 세계 무대에 900번 이상 올랐다고 하네요. 그리고 그의 소설은 아침 그리고 저녁 이런 것들이 있다고 하는데요. 수상하자마자 그의 작품이 서점가에서 굉장히 또 인기에 판매가 되고 있다고 하네요. 여러분들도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찾아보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그리고 평화상, 노벨 평화상은 나르게스 모하마디라는 이란의 대표적 여성 인권 운동가에게 그 영예가 돌아갔는데요. 현재 옥중에서 수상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경제상이 있는데요. 이거는 내일 9일에 발표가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사실 올해는 123년 만에 이 역사상 처음으로 수상자 명단이 사전에 유출되는 그런 사건이 발생하면서 논란이 되기도 했습니다. 노벨상이라는 게 세계적인 권위를 인정받기도 하지만 남성 중심적인 게 아니냐 이런 비판도 여전히 받고 있긴 한데요. 우리나라의 경우는 아마 모든 분들이 알고 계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고 김대중 전 대통령께서 2000년에 노벨 평화상을 수상한 바가 있죠. 하지만 과학 부분에서는 아직은 수상자가 나오지 않아서 오매불망 우리나라 국민들이 이 노벨상 수상의 날을 기다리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과학의 노벨상에 집착하는 것 아니냐 이런 지적도 나오고 있는데요. 어쨌든 그래도 세계적으로 권위가 있고 권위를 인정받는 상인 만큼 과학 부분에서도 우리나라 과학자분들 중에서 누군가 이 수상의 영예를 언젠가는 꼭 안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소망을 담아서 제가 이번에 첫 번째 키워드로 꼽아봤습니다. 네, 제가 꼽은 두 번째 키워드는 바로 이겁니다. 한중전 90%가 중국 응원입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아시안게임이 이제 끝이 났습니다. 축구의 경우는 아주 다행히, 그리고 다행히? 네, 당연히 우리나라 축구 대표팀이 금메달을 따면서 또 유종의 미를 확실하게 거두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지금 얘기해 드릴 것은 아시안게임 축구 8강전 중국과의 경기인데요. 이 당시 국내 포털 사이트 중 하나인 다음에서 중국을 응원하는 그 응원, 클릭 응원 비율이 90% 이상이 나왔다고 합니다. 그에 반해 네이버에서는 당연히 한국 응원이 90% 이상을 차지를 했고요. 근데 사실 이게 정상적인 거잖아요. 특히나 이 다음이나 네이버 같은 경우는 중국에서는 접속이 불가능한 사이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중국이나 북한이 개입한 것 아니냐 이런 의혹이 나오기도 하고 또 매크로를 활용한 조작 가능성 의혹까지 지금 제기가 된 상태입니다. 어떻게 된 일일까요, 여러분? 이에 대해 다음 측은 클릭 응원 자체가 다음에서는 사실 로그인이 필요 없고 그리고 횟수 제한이 없어서 발생했을 것이다 이렇게 설명하면서도 이런 클릭 응원을 악용하는 사례가 우려되는 만큼 당분간 이 서비스를 중단하겠다 이렇게 공지를 한 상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요, 이 정치권 공방으로 이어지고 있는데요. 바로 국민의힘은 내년 총선을 겨냥해서 이 여론조작 선동을 우려하며 포털에 대한 조사 그리고 이런 일들이 다시 발생하지 않도록 대책 마련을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인터넷 댓글에 국적이나 이 접속 국가 표기를 의무화하는 법안도 발의를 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야당은 사실 정부 여당이 언론에 이어서 포털을 길들이려는 것이다. 그런 의도가 있다. 이렇게 비판하고 나선 건데요. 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사실 중국의 해외 여론조작 의혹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미국이나 영국 등에서도 제기가 되고 있는 상황이어서 사실 철저한 조사가 필요는 해 보이는데요. 특히나 우리는 이제 내년에 총선을 앞두고 있죠. 이런 논란이 사실 불거지지 않도록 미연에 방지할 필요는 있어 보입니다. 왜냐하면 또 자칫 선거 이후에 불필요한 논란이 생기는 걸 좀 막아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상황은 또 국민들을 굉장히 피곤하게 합니다. 그래서 그런 상황들이 발생하지 않도록 미연에 방지하는 건 좀 필요해 보이고요. 이 이슈를 제가 두 번째로 꼽은 이유는 일반 분들에게는 클릭 응원수 자체가 조작될 수 있을 가능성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알려드리고자 했던 부분이 있고, 그리고 언론 이 공채를 준비하는 친구들에게는 사실 이 포털의 역할과 책임과 이들에 대한 제재, 이런 포괄적인 폭넓은 부분에 대해서 좀 생각해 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그런 이슈이기 때문에 이번에 두 번째 키워드로 이걸 선택해 봤습니다. 네, 제가 세 번째로 꼽은 키워드는 바로 이겁니다. 이균용 대법원장 후보자 임명동의안 부결입니다.
네, 이균용 대법원장 후보자 임명 동의안이 국회 본회의에서 야당 주도로 부결되면서 30년 만에 사법부 수장 공백 사태가 벌어지게 됐습니다. 대법원장 후보자 낙마는 1988년에 이 정기승 후보자에 이어 두 번째라고 하는데요. 대법원장 후보자는 장관이랑 달라서요, 국회 본회의의 동의가 필수적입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부결된 만큼 이 모든 절차를 다시 한번 거쳐야 되는데요. 이게 최소 2달 정도 걸릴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대법원장 공백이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좀 알아야겠죠. 사실 대법원장은 우리 일상이랑 좀 멀게 느껴지는 자리에 있는 분인 것 같기도 하고 사실 우리와 친근하진 않습니다. 그런데 이 수장, 사법부 수장의 공백 사태가 우리 일반 사람들에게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 이런 부분은 좀 알아둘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대법원 전원합의체 심리 선고 진행이 사실상 어려워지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바로 이 법관 인사가 지체가 되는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사실상 이 인사 작업이 한 12월 초에 이루어진다고 해요. 그래서 11월까지는 이제 신임 대법원장의 취임을 최소한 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게 되면 이 법관, 전국 법관 3천여 명 이상의 이 인사가 문제, 차질을 빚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제 법관의 인사 문제가 차질이 빚어지면 일선 재판에도 영향이 불가피하다라는 지적이 나오는 거죠. 자, 여러분은 그럼 이번 이 대법원장 임명동의안 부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민주당 등 야당의 경우는 이 후보자가 이 10억가량의 비상장 주식에 대한 재산 신고를 누락했고 또 상속세에 대한 탈루 의혹이 있다면서 도덕적 흠결을 이유로 대법원장으로서 자격이 부족하다. 그래서 부결을 당론으로 정하고 표결에 참여를 해서 부결을 시킨 건데요. 이에 대해서 이제 국민의힘 여당 측에서는 이미 김명수 대법원장 체제에서 재판 지연 사태로 인해서 국민들이 많은 피해를 입었는데 또다시 이 대법원장 공백 사태를 야기하면서 국민들에게 피해가 돌아갈 수밖에 없다 이러면서 야당을 향해 비판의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요즘 정치권을 보면 정말 과도한 공방으로 국민들의 눈살을 더욱더 찌푸리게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이런 과도한 공방은 결국 국민들에게 피해로 돌아갈 뿐인데요. 갈수록 정말 더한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 싸우더라도 협치의 모습은 항상 있긴 했었는데 요즘은 그런 모습도 찾기가 굉장히 어려워진 것 같습니다. 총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내년 총선에서는 선거를 어느 때보다도 더 신중하게 또 잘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시사 뉴스를 요약해주는 여자 클나, 이번 주는 여기까지입니다. 월요일 연휴라서 이번 한 주는 조금은 마음 가볍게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래도 이번 한 주 모두 힘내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 주에 뵐게요. 안녕.